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괴사한 혀에서 내 생명을 건지소서. 너 괴사한 혀여, 무엇으로 네게 주며 무엇으로 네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유하며 게달의 장막 중에 거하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와 함께 오래 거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저희는 싸우려 하는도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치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자, 오늘부터는 시편입니다. 시편은 부르짖음으로 시작하여 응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보여줍니다. 시편 120편은 내가 고난을 받을 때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셨다는 고백으로 시작하지만 그 뒤에 이어지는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그는 사기꾼들과 기만자들이 가득한 세상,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절규하죠. 이 고통의 부르짖음은 개인의 괴로움을 넘어 탐욕과 거짓이 지배하는 사회 구조 속에서 소외되고 억압받는 이들의 탄식으로 확장됩니다. 권력을 탐하는 이들은 진실을 왜곡하고 타인의 고통 위에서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합니다. 이 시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공공선을 가장한 사적인 이익, 정의를 외치는 척하며 분열을 조장하는 이들을 향한 날카로운 고발이 담겨 있습니다. 이 고독한 부르짖음은 인간의 힘으로는 이룰 수 없는 궁극적 정의를 향한 갈망을 증언합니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본다. 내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라는 시편 121편의 질문은 120편의 절망적 상황에 이어 터져나오는 희망의 갈구입니다. 화자는 눈앞에 혼탁한 도시와 그 속에서 자신을 억압하는 세력들로부터 시선을 돌려 거룩한 산을 바라봅니다. 이 산은 당신의 임재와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을 의미하죠. 그가 찾는 도움은 사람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님에게서 옵니다. 우리는 종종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간적인 지혜와 힘에 의존하지만 이 시편은 모든 권력과 질서의 원천인 당신에게로 향해야 함을 역설하죠. 세상의 기만적이고 불안한 토대 위에 희망을 세울 수 없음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창조주이신 당신의 능력과 보호를 구하게 됩니다. 시편 121편은 당신의 보호하심을 구체적인 언어로 묘사합니다. 내가 헛발을 디디지 않게 지켜주신다. 너를 지키시니라 졸지도 않으신다. 당신은 세상의 권력자들처럼 자신의 이익을 위해 졸거나 때가 되면 잠적해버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약자의 고통과 소외된 이들의 신음을 듣고 언제나 그들을 위해 깨어 계시는 분입니다. 이 확신은 고난 속에서 살아가는 이들에게 물리적 안전뿐만 아니라 심리적, 영적인 안정을 가져다 주죠. 낮의 뜨거운 햇빛과 밤의 차가운 달빛은 고통의 상징이지만 당신은 그 모든 재난으로부터 생명을 지켜주십니다. 이는 개인의 구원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돌보심은 정의가 실현되고 폭력이 멈추는 사회적 차원의 평화를 향합니다. 불의에 맞서는 용기를 잃지 않도록 당신의 백성 공동체가 서로를 돌보는 연대를 통해 그늘이 되어주실 것을 약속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믿음은 현실의 비참함 앞에서 무력한 몽상이 아닌 걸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는 사회 변혁을 위한 중요한 동력이 됩니다. 당신의 보호를 믿는 사람은 거짓과 폭력이 횡행하는 세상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진리를 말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당신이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기만을 폭로하고 그들의 탐욕적인 질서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당신을 신뢰하는 사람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불의에 침묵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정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약자들의 편에 서서 행동하는 용기를 냅니다.
진정한 평화는 모든 사람이 당신 안에서 안전과 존엄을 누릴 때 비로소 가능합니다. 시편 120편의 괴로움에서 121편의 굳건한 신뢰로 나아가는 여정은 세상의 현실을 직시하되 당신의 영원한 보호와 정의를 결코 잊지 않는 신앙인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기만과 거짓이라는 구조적 불의에 대한 겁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당신이 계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당신의 정의를 외치고 그 실천을 위해 당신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기만과 불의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주님의 흔들리지 않는 정의를 믿고 용기 있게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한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